역사를 공부하다 보면 민족의 아픈 역사와 자랑스러운 역사를 만날 때가 있다. 이곳에는 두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역사가 공존하고 있었다.
이제 그거를 한국어 저도 한국말 어떻게 표현하죠?
언제 그랬냐는 듯 맑은 날씨에 탐방 넷째 날이 시작되었다.
네, 요거는 버스역. 이게 이렇게 있고 하고 이제 이거 이런 옛담.
우리는 약 한 시간 정도 달려 첫 번째 답사 장소인 오봉촌에 도착했다.
얼굴이 부어있어요.
보여? 보여 그게?
아니 몰라, 부었겠지. <laughs> 부었겠지. 어제 그렇게 먹었는데.
청나라 때부터 석금 생산지로 유명했던 오봉촌은 금광 자원이 풍부한 곳이었다고 한다. 그저 평화로운 마을처럼 보이는 오봉촌에는 아픈 역사가 숨어져 있었다. 일제는 만주사변 이후 이곳을 점령하여 자원수탈을 시작했는데 오봉촌 주민들을 비롯해 각지에서 광부들을 끌고 와서 강제 노역을 시켰다고 한다. 그리고 이곳에 군대를 주둔시켜 광부들을 감시할 망루를 세웠고 하루 일과가 끝나면 광부들의 몸을 이곳에서 수색하였다고 한다. 현재 오봉 금광 항일투쟁 유적지로 지정된 이곳은 원래 일제병원이 있던 곳이다. 일본의 이익을 위해 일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만 운영한 이 병원은 지하실에 약 팔 평 정도의 물감옥이 있었으며 이곳에서 온갖 고문이 자행되었다는 사실을 증명이라도 해주듯 곳곳에 전시물들이 배치되어 있었다. 사람의 병을 치료하는 기관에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된 이곳을 둘러보며 하루아침에 일터가 지옥으로 변해버린 오봉촌 주민들의 심정을 간접적으로나마 느껴보았다. 다음 일정으로 두만강 중류에 자리 잡은 국경도시 도문으로 이동했다. 현재 봉오 저수지가 들어선 이곳은 독립군이 일본군을 상대로 대승을 거둔 봉오동 전투가 벌어진 곳이다.
독립을 갈망하던 이들에게 한 줄기 희망을 주었던 자랑스러운 역사의 현장이었지만 수질 보존을 이유로 입구를 막아놓았기 때문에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멀리서나마 그날 전투에서 들렸던 함성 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
예, 예전에는 이제 땅굴 <laughs> 어려서부터 어려서부터 이제 도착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북중 접경 지역으로 이동했다.
아, 도착해서.
도문은 북한과 중국의 접경 지역으로 북한의 함경북도 남양시와 마주하고 있다. 두만강 하나를 사이에 두고 도문교 너머로 보이는 북한의 모습. 눈앞에 두고도 갈 수 없는 분단의 현실이 절절하게 느껴졌다. 도문에서의 일정을 마치고 우리는 숙소가 있는 연길로 다시 돌아왔다. 저녁 식사 이후 어제와 마찬가지로 연회장에서 마지막 일정이 있었는데 바로 보훈사적지 도전 골든벨이었다.
박수 일곱 번, 박수 일곱 번 시작.
개그맨 박성호님이 직접 진행하신 골든벨은 개인전 오엑스 퀴즈와 조별 단체전 골든벨로 구성되었다.
그다음에 이런 것들이 이제 각 나라별로 또 선물입니다.
오늘 밤에도 별이 구름에 스치운다.
네, 어떤 거? 해주스. 왜냐면 그 사실 어려운 거니까. 페치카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어, 토치카네, 토치카. 문제 주세요. 딱, 예. 정답은
패기롭게 도전했지만 일 라운드에서 광탈한 우리 조는 다른 조들을 응원하며 참관하였다. 그러다 패자부활전을 통해 부활 후 거침없이 올라갔는데
성원 씨. 정답은 천구백이십 년.
결국 준우승을 하는 쾌거를 이루었다.
축하드립니다. 준우승 축하드립니다. 아, 다 보여주십시오. 예.
국가보훈부에서 준비한 탐방 영상 시청을 끝으로 중국에서의 네 번째 밤이 깊어져 갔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써 우리 탐방단, 우리 도전 골든벨 그리고 오엑스 퀴즈 시간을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